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에리얼쌤입니다. 피트니스 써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운동 알려드릴게요. 지금 배우실 동작은 AB prep 동작인데요. 복부 운동 동작이에요. 그래서 복근 운동인데 많이 올라오지 않고요. 윗등만 꺾어서 올라오거든요. 하실 때 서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운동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는 엉덩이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평행으로 만들어주세요. 골반은 neutral 골반이에요. neutral 골반에서 허리가 살짝 떨어지게, 그 다음에 손끝은 머리 뒤로 넘기시고 서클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홈에다가 엄지손가락을 놔주세요. 이렇게 홈에다가요. 그 다음에 손을 머리 뒤로 놓은 상태에서 두 번째 손가락부터 다섯 번째 손가락까지 완전히 펴주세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상체가 올라올 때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턱을 살짝 내려 상체 올라오실 때 골반은 neutral. 지그시 올라왔을 때 손으로 서클을 조여주시고 다시 마시면서 뒤로 놔주세요. 내쉬면서 다시 올라올 때 손을 지그시 조이면서 올라오셨다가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천천히 뒤로 가주시고 풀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올 때 팔꿈치가 약간 바닥 쪽으로 내려가듯이 무겁게 끌어내리면서 상체 올라오시고 어깨 넓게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풀어주시고 팔꿈치가 몸통에 붙으면 어깨랑 목이랑 긴장 가니까요. 살짝 팔꿈치와 몸통의 간격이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남겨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오실 때 아랫배 꽉 조이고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다시 뒤로 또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올 때 머리, 목, 어깨 같은 라인으로 올라오시고 목에 긴장 안 가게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다시 뒤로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올라오시고 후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다시 내려갔다가 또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오시고 후 허벅지에는 긴장을 푸시고 어깨 넓게, 그 다음에 지그시 서클 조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풀어주면서 뒤로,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조이면서 올라오세요. 시선은 무릎 위쪽 바라보시고요. 다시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풀어주세요. 어때요? 서클을 잡고 하니까 서클 없을 때보다는 조금 더 상체 쪽에 더 집중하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지요. 팔을 들었다 구부렸다 들었다 구부렸다 할 때 약간 없이 했을 때는 뭔가 상체 쪽에 긴장된 느낌이, 근육을 쓴다는 느낌은 없었는데 서클을 조이면서 올라오니까 아, 여기 부분이 좀 안정되는, 근육을 좀 쓰면서 올라오는 것 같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깨 부분을 안정할 때 서클을 많이 써요.